이스라엘 자손이 다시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여 바알들과 아스타롯과 아람의 신들과 시돈의 신들과 모압의 신들과 암몬 자손의 신들과 블레셋 사람들의 신들을 섬기고 여호와를 버리고 그를 섬기지 아니하므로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진노하사 블레셋 사람들의 손과 암몬 자손의 손에 그들을 파시매 그 해에 그들이 요단강 저쪽 길르앗에 있는 아모리 족속의 땅에 있는 모든 이스라엘 자손을 쳤으며 18해 동안 억압하였더라.
암몬 자손이 또 요단을 건너서
유다와 베냐민과 에브라임 족속과 싸움으로 이스라엘의 곤고가 심하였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우리가 우리 하나님을 버리고 바알들을 섬김으로 주께 범죄하였나이다 하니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시되
내가 애굽 사람과
아모리 사람과 암몬 자손과 블레셋 사람에게서
너희를 구원하지 아니하였느냐. 또 시돈 사람과 아말렉 사람과 마온 사람이 너희를 압제할 때에 너희가 내게 부르짖음으로 내가 너희를 그들의 손에서 구원하였거늘 너희가 나를 버리고 다른 신들을 섬기니 그러므로 내가 다시는 너희를 구원하지 아니하리라. 가서 너희가 택한 신들에게 부르짖어 너희의 환난 때에 그들이 너희를 구원하게 하라 하신지라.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여쭈되 우리가 범죄하였사오니 주께서 보시기에 좋은 대로 우리에게 행하시려니와 오직 주께 구하옵나니 오늘 우리를 건져내. 함께 읽습니다. 자기 가운데에서 이방신들을 제하여 버리고 여호와를 섬김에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의 곤고로 말미암아 마음에 근심하시니라. 아멘. 예전에 이 TV 프로그램 중에요, 사랑과 전쟁이라는 프로그램이 있었습니다. 이 부부 사이에 실제로 일어날 수 있는 일들, 그리고 그런 사이에서 갈등, 그런 것들을 이제 실제 사연들을 재구성해서 드라마로 보여주고요. 또 전문가들이 나와서 조언도 해주고 해결 방안도 제시해주는 그런 프로그램이었거든요. 근데 저는 뭐 즐겨보지는 않았지만 이제 가끔씩 지나가다가 이렇게 보게 되면요, 그 이야기들의 드라마에 나오는 내용들이 아, 정말로 그런 일들이 있을까 싶은 생각들이 드는 그런 내용들도 있어요. 야, 어떻게 부부 사이에 저럴 수 있지? 아니, 남편이라면서 아내라면서 어떻게 저렇게 행동을 할 수 있지? 그런 싶기도 하고요. 아, 저러고도 같이 살 수가 있을까?
해결 방안이라고 이렇게 전문가들이 제시를 하지만 저런 상태로 과연 해결이 될까? 과연 다시 회복돼서 잘 살 수 있을까? 그런 마음이 들 때도 많이 있었던 것 같아요. 자, 오늘은 제가 이 가상의 상황을 설정해서 한번 이야기를 시작해 보려고 해요. 가상으로 제가 지어낸 이야기인데요. 여러분들이 이 이야기를 들으면서 어떤 마음이 드실지 한번 생각을 같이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자, 한 남자랑 여자가 있는데요. 서로 사랑했습니다. 그래서 결혼을 했어요. 결혼을 해서 행복하게 잘 지내고 있었는데요. 근데 이 남자가 어느 날 보니까 자기가 별로 행복해 보이지 않는 거예요. 아, 나는 행복하지 않은 것 같다. 다른 사람들 보니까 굉장히 행복해 보여요. 굉장히 얼굴도 좋아 보이고요. 깨끗한 신축 아파트에서 딱 살면서 매일같이 막 오마카세 막 이런 거 먹으러 다니기도 하고, 그러면서 굉장히 여유 있게 좋은 차 타면서 좋은 집에서 매일같이 골프 치러 다니고 그러면서 행복하게 사는 것 같은데, 근데 나는 그렇지 않은 거죠. 나는 맨날 집밥만 먹는 거예요. 그리고 나는 하고 다니는 행색이 막 수수해 보이기도 하고요. 막 다른 사람들을 막 외제차 굴리면서 굉장히 막 폼나게 사는데, 근데 나는 막 뚜벅이에다가 따릉이 자전거 타고 다니고. 그래서 이 남자가 생각을 해보니까, 아, 내가 왜 이렇게 행복하지 않은가? 그 이유를 곰곰이 생각해보다가, 아, 이 이유가 자기 아내한테 있다고 생각을 한 거예요. 이 아내가 내가 원하는 걸 해주지 않는 것 같은 거죠. 나는 막 폼나게 살고 싶고 막 멋들어지게 살고 싶은 거예요. 근데 아내가 내가 비싼 차를 좀 살라고 그러니까, 아, 그거 안 된다고. 지금 우리 상황에서는 이렇게 살아야 된다. 또 내가 명품 옷 하나 딱 살려고 그러는데 아내가 또 그것도 못 입게 하고, 내가 골프 좀 치러 가려고 하는데, 아, 골프 말고 다른 건강한 게 있으니까 이런 거 해보라고 그러고. 아니, 나를 사랑하는 건 알겠는데 내가 하고 싶은 거 나도 하면서 살고 싶거든요. 그래서 이 남자가 어떻게 하냐면 딴 사람한테 눈을 돌리는 거예요. 내가 바라고 원하는 행복을 누리게 해줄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화려한 사람을 찾은 거죠. 그래서 그런 여자를 딱 만났어요. 이 여자를 딱 만나고 같이 지내보니까, 아니, 내가 원하는 대로 해줄 수 있을 것 같거든요. 나랑 코드가 너무 잘 맞아요. 내가 이 사람이랑 있으면 행복할 것 같고 화려할 것 같고 더 돋보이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여자랑 같이 화려하고 막 풍족한 삶을 살았는데 알고 보니까 이 여자가 꽃뱀이었던 거죠. 나를 이용하기 위해서 만났던 거예요. 그래서 이 남자는 막 사기 맞고 돈도 탈탈 털리고 빚까지 졌어요. 너무너무 힘들고 괴롭잖아요. 그래서 이 남자가 고민 고민하다가 다시 아내한테 찾아갑니다. 그리고는 내가 정말 잘못된 선택을 했다. 나 지금 너무너무 힘들다. 나 좀 도와줘라. 그렇게 막 하소연을 하는 거예요. 근데 이 아내가 남편이 너무 괘씸하잖아요. 너무 괘씸한데 또 이런 상황들을 보니까 또 안쓰러워서 도와주기로 한 거예요. 그래서 빚도 다 청산해주고 남편을 도와준 거죠. 그래서 이 둘이 한동안 또 행복하게 잘 지냈습니다. 근데 이 아무 일 없이 또 잘 지내다 보니까 이 남편 마음속에 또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살고 싶은 그 마음이 또 드는 거예요. 옛날 생각이 또 나는 거죠. 그리고 또 이렇게 다른 사람들 보니까 나는 행복하지 않은 것 같아요. 나는 갖고 싶은 거 갖고 싶고 맘대로 살고 싶고 내가 하고 싶은 거 맘대로 하고 싶은데. 그래서 또다시 아내를 버리고 나를 행복하게 해줄 수 있을 것 같은 다른 여자를 찾아 나서요. 또 너무 좋은 거죠. 처음에는 내가 원하는 대로 막 행복하게 살 수 있는 것 같거든요. 근데 또 시간이 지나고 나니까 이 여자도 나를 슬슬 이용하는 거예요. 사기도 치고 돈도 뺏고 빚도 지게 되고. 근데 심지어 이번에는 막 폭력적으로 나를 막 때리고 막 할퀴고 물고 뜯고 도저히 견딜 수가 없어요. 그래서 너무 괴로우니까 또 이 남자가 어떻게 했냐. 또 옛날 생각에 또 나는 거죠. 그래서 아내를 찾아갑니다. 그러면서 내가 이번에 진짜 잘못했다. 내가 정말 생각이 짧았다. 내가 다시는 안 그럴게. 그러니까 나 이번에 좀 도와줘라. 나 이 빚 못 갚으면 나 정말 어떻게 될지 모른다. 그렇게 하소연을 하는 겁니다. 근데 이 아내가 너무너무 착해요. 남편이 너무 미운데 또 보니까 안쓰러운 거죠. 그래서 내가 이 집에 있는 거 다 팔아서 다 이 빚도 청산해주고 이 남자를 다시 받아줬어요. 근데 이런 일을 반복하기를 7번을 한 겁니다. 아내는 화가 나지만 또 참고 또 용서해주고 문제 또 다 해결해주고 또 다시 다 받아주고.
근데 그렇게 7번을 하다가 이번에는 한술 더 떠서 이 남자가 아내를 버리고 7명의 여자를 동시에 만난 거예요. 근데 마찬가지로 이 7명의 여자로 인해서 행복한 게 아니라 완전히 죽기 직전까지 된 거죠. 돈은 돈대로 다 털리고 빚은 감당할 수 없을 정도로 막 늘어가고 이 7명의 여자 등살에 못 이겨서 완전히 정신을 잃을 정도가 된 거예요. 그래서 결국 또다시 아내를 찾아왔어요. 내가 진짜 이번에는 잘못했다. 내가 진짜 생각이 짧았다. 진짜 미안하다. 나 한 번만 살려줘라. 이번이 진짜 마지막이다. 제발 나 좀, 제발 나 좀 도와줘라. 자, 여러분들의 친한 친구가, 가장 친한 친구, 아니면 여러분들의 언니, 누나, 동생이 이런 상황이라고 생각을 해보세요. 이런 상황에 처해 있는데 여러분을 찾아왔어요. 자, 여러분들 뭐라고 조언을 해주시겠어요? 너 미쳤니? 제정신이야? 야, 그걸 용서해주고 받아줬다고? 야, 당장 헤어져. 그러지 않을까요? 근데 뭐 남편도 남편이지만 그거 원래 그런 놈이고, 그걸 다 참고 용서해주고 받아줬던 그 아내한테 또 뭐라고 하지 않을까요? 사실 이거 말도 안 되는 내용이죠. 제가 말도 안 되는 내용을 그냥 상황을 설정해서 이야기를 한 건데, 사실 이런 내용을 드라마로 만들면 사람들이 뭐라고 그러냐면요, 막장 드라마라고 불러요. 이거 막장이다. 근데 이 막장 드라마 같은 이야기가 오늘 본문의 이야기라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처음에는 하나님만 섬기겠습니다 라고 하면서 하나님하고 살았어요. 그런데 하나님을 버리고 다른 신들을 따라갔습니다. 가나안 사람들 보니까 너무 풍요롭게 잘 사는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그 이유가 뭔가라고 찾아봤더니 그 사람들이 섬기는 신 때문이라고 생각이 된 거죠. 내가 섬기는 신은 그렇게 해주지 못하는데 저 사람들이 섬기는 신을 보니까 굉장히 풍요롭고 굉장히 행복하게 해주는 것 같다. 왜냐하면 그 신 자체가 풍요와 다산의 신이라고 불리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나도 행복하고 싶은데, 나도 풍요롭고 싶은데, 그래서 다른 신을 섬겼더니 오히려 그 신을 섬기는 그 나라로부터 침략을 당해서 억압받고 고통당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 돌아와서 잘못했다고. 근데 알듯이 이건 진짜 회개가 아니거든요. 그럼에도 하나님은 그걸 또 용서해 주시고 사사를 보내서 구원해 주시고, 그랬더니 조금 더 지나서 이스라엘은 다른 신한테 눈을 돌리고 또 괴로워서 부르짖고 또 용서하시고 사사를 보내서 구원해 주시고, 그걸 지금까지 7번 반복한 거예요. 지금까지 나온 사사가 7명이잖아요. 옷니엘, 에훗, 삼갈, 드보라, 기드온, 돌라, 야일. 그럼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 이제 정신 차릴 만한 때도 됐잖아요. 근데 이번에는 7개의 신을 한꺼번에 섬겼다는 겁니다. 우리 오늘 본문 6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사사기 10장 6절 말씀입니다. 시작. 이스라엘 자손이 다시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여 바알들과 아스다롯과 아람의 신들과 시돈의 신들과 모압의 신들과 암몬 자손의 신들과 블레셋 사람들의 신들을 섬기고 여호와를 버리고 그를 섬기지 아니하므로. 바알들과 아스다롯과 아람의 신들과 시돈의 신들과 모압의 신들과 암몬의 신들과 블레셋 사람들의 신들, 이 7개의 신들을 섬겼다는 거예요. 그랬더니 8절, 9절에 보면 모든 이스라엘 자손을 쳤으며 18해 동안 억압하였더라. 그 나라들이 이스라엘을 치고 억압했다는 겁니다. 이스라엘의 곤고가 심하였더라. 사기당해서 행복은커녕 완전히 죽을 지경이 된 거예요. 그래서 10절에서 또 부르짖는 겁니다. 아까 여러분들은 이런 상황에 처한 친구한테 뭐라고 조언한다고 생각을 하셨나요? 헤어져라. 이제 잊어버려라. 그냥 그 사람 버려라. 그게 맞잖아요. 이런 나쁜 사람한테 잘해줄 필요 없어요. 잘해줘봐야 아무 소용없습니다. 자기가 한 만큼 당해야죠. 그게 정의랑 공의. 정의랑 공의 아니에요? 자기가 한 만큼 당하는 것. 잘못했으면 그 잘못한 대가를 받는 게 정의예요. 아내한테 잘못한 남편을 용서하지 않는 거, 아내가 그 남편을 용서하지 않는 게 당연한 거라고요.
그래서 정의와 공의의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정의와 공의로 심판하십니다. 우리 11절 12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1절 12절 말씀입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시되 내가 애굽 사람과 아모리 사람과 암몬 사람과 블레셋 사람에게서 너희를 구원하지 아니하였느냐. 또 시돈 사람과 아말렉 사람과 마온 사람이 너희를 압제할 때에 너희가
내게 부르짖음으로 내가 너희를 그들의 손에서.
구원하였거늘. 그러니까 뭐라고 그러시냐면, 당신이 지금까지 나한테 한 걸 생각해. 당신이 애굽 여자, 아모리 여자, 암몬 여자, 블레셋 여자에 빠져서 도망갔을 때 내가 용서해주지 않았어? 당신이 시돈 여자, 아말렉 여자, 마온 여자한테 사기당해서 괴롭다고 하소연할 때 내가 그 빚 다 갚아주고 당신 구해주지 않았냐고. 근데 이제 하다못해 7명의 여자를 동시에 데려와? 그러면서 단호하게 말씀하시는 거죠. 우리 이어서 13절, 14절 말씀도 같이 볼게요. 13절, 14절 말씀입니다. 시작. 너희가 나를 버리고 다른 신들을 섬기니 그러므로 내가 다시는 너희를 구원하지 아니하리라. 가서 너희가 택한 신들에게 부르짖어 너희의 환난 때에 그들이 너희를 구원하게 하라 하신지라. 당신 내가 맨날 당하고 가만히 있으니까 내가 가만히로 보이나 본데 이제 더 이상은 안 돼. 가서 그 잘난 여자들한테 도와달라고 해. 당신이 가서 살든 죽든 내 알 바 아니야. 이렇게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자, 어떻습니까? 우리가 조언한 대로 하나님이 하신 거잖아요. 헤어져. 그런 사람 만나지 마. 이제 그런 사람 버려. 이제 드디어 하나님 입장에서는 이 지긋지긋한 굴레를 벗어버리는 거예요. 그냥 죄인들 싹 다 망하게 하시면 됩니다. 근데 그런 상황에서 남편이 아차 싶은 거예요. 이 심각성을 제대로 깨달은 거죠. 그래서 진짜로 잘못을 빌어요. 우리가 10절에서는 우리가 잘못했습니다라고 했던 이 이스라엘의 회개가 잘못된 회개라는 걸 알고 있거든요. 가짜 회개예요. 근데 15절에서는 진짜로 회개를 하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잘못을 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죄를 지었습니다. 그러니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대로 행해 주십시오.
그래, 내가 잘못했어. 나 그 여자들 다 정리했어. 내가 그동안 당신한테 너무 잘못했어. 이건 진짜야. 당신이 나를 버리고 떠난다고 해도 난 더 이상 할 말 없어. 자, 친구한테 야, 그런 놈하고는 당장 헤어져. 이렇게 조언했어요. 그런 사람 가망 없다고. 불쌍해할 필요도 없다고. 그게 당연한 거라고. 근데 그 친구가, 그 아내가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래, 나도 알아. 그래서 이번엔 안 된다고. 절대 안 도와줄 거라고 했어. 그랬더니 그 사람이 이번엔 진짜로 잘못을 뉘우치더라. 근데 이번에는 진짜인 것 같아. 그래서 내 마음이 흔들려. 답답하잖아요. 그렇게 속았으면서 또 잘못을 회개한다고 뉘우친다고 마음이 흔들린대요. 우리 마지막으로 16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6절입니다. 시작. 자기 가운데에서 이방 신들을 제하여 버리고 여호와를 섬김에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의 곤고로 말미암아 마음에 근심하니라. 마음에 근심하시니라. 이게 근심할 문제냐고요. 저 같으면 제 친구가 이렇게 나오면 뒤통수를 한 대 때려줄 것 같아요. 정신 차리라고. 너 미쳤어? 야, 그럴 거면 너 평생 그렇게 살다 죽어. 저는 그러고서는 그 친구 다시는 안 볼 것 같거든요. 근데 하나님은 마음에 근심하신다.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이세요. 그래서 반드시 죄에 대해서 심판하십니다. 그리고 동시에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세요. 그래서 죄를 회개하고 돌이킨 사람들을 품어주십니다. 이 세상에는 공의랑 사랑이 공존할 수가 없어요. 공의로 심판하는 동시에 용서하고 품을 수 없다는 겁니다. 살인자 처벌하면서 동시에 그 사람 사랑할 수 없다고요. 근데 하나님은 정의와 공의로 세상을 다스리시고 심판하시는 동시에 사랑으로 용서하시고 품으신다는 거예요. 근데 그게 가장 잘 드러나는 게 십자가입니다. 우리 죄에 대한 심판, 죄의 삯은 사망이라는 그 정의와 공의가 이루어진 곳이 십자가예요.
근데 동시에 우리를 향한 한없는 사랑, 죄인을 자녀 삼아주신 그 온전하고 완전한 사랑이 이루어진 것도 십자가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십자가를 바라볼 때 소망이 있는 거예요. 그렇게 욕했던 그 남편의 모습, 사실은 우리의 모습이거든요. 우리는 하루에도 수십 번씩 하나님 이외에 다른 곳에 눈을 돌리잖아요. 행복하게 해줄 수 있다는 그 속삭이는 수많은 유혹에 현혹되기도 합니다. 너 돈 많이 벌면 행복해질 수 있을 거야. 얼마나 그럴듯해요. 돈이 곧 행복이야. 돈이 곧 힘이야. 돈만 있으면 돼. 그런 말 얼마나 많이 하냐고요. 그래서 그 말에 속아서 하나님보다 돈을 따르다 보면 행복을 줄 수 있을 것 같은 그 돈이 오히려 우리를 얽어매서 정작 돈 버느라고 우리에게 주어진 행복 다 놓쳐버리고 돈의 굴레에 갇혀서 괴로워하기도 하거든요. 로마서 1장에 보면요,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는 그 마음을 하나님께서 내버려 두심으로 그들이 그 잘못에 마땅한 대가를 스스로 받았다라고 말씀하세요. 그러니까 사실 그 자체가 심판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손길을 떠난 삶 자체가 심판이라고요. 남편이 아내를 버리고 떠나서 거짓된 행복을 찾아 나선 그 자체가 이미 망한 인생이라는 겁니다. 그냥 그대로 놔두시는 것, 그대로 내버려 두시는 것 자체가 심판이고 고통이에요. 근데 구원은 그 심판의 굴레에서 벗어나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진짜 행복, 진짜 기쁨의 길로 인도해 주시는 거라고요. 근데 그 구원이 어디서 이루어졌다? 십자가 위에서. 그래서 우리가 십자가를 바라보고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볼 때 우리를 품으시는 하나님의 구원의 손길을 누리게 되는 줄 믿습니다. 그렇게 사랑과 전쟁, 막장 드라마 같은 우리의 삶을 완전하고 아름다운 사랑으로 덮으시는 십자가의 은혜, 하나님의 완전하신 사랑 안에서 참된 행복과 평안을 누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